여수시지만은 전라남도 교육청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노력을 해드리겠습니다마는.
교육 환경과 여건이 변화됐는데도 불구하고 그에 걸맞은 학교 정책이 마련되지 않아 지역의 중고등학교 학생들은 여전히 원거리 통학을 하고 있고,
여수 관내 초등학교의 학급수의 평균은 12학급밖에 안 됩니다. 아이들이 지금 이 좁은 공간에서 6년의 지금 세월을 지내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아이들이 받는 그런 스트레스나 압박이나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여수 웅천중학교에 수용 가능한 학교 시설을 최대한 다 활용한다 하더라도 현재 지원한 학생들의 약 100여 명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웅천 지역을 벗어난 원거리 지역의 중학교로 배정될 것으로 이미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의 그 여론을 같이 이렇게 수렴하기는 좀 어려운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2026년이 되면 개도가 중학교가 0명이 되기 때문에 폐교가 되는 것보다는 우리 여수 웅천 지역의 중학교, 고등학교 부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건폐율이 이제 20%로 돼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학교시설 촉진법을 좀 저희가 여수시에 건의를 하게 되면 30%로 이렇게 해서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하는 부분들을 좀 논의가 필요하지 않겠냐.
우리 교육청에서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으시겠지만 저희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셔서 친구들과의 헤어짐, 통학거리, 낯선 동네 적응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 지혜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출발할 때 6학급 규모로 출발을 했지만 계속 인구 증가로 인해서 한 학년당 8학급으로 수용을 하고 있어요. 시설의 수용의 한계가 있습니다.
바로 즉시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안은 증축입니다.
지금 현재 웅충중학교는 두 가지 사항입니다. 첫 번째는 기존에 있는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이용하는 것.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말씀한 건폐율을 완화하는 것. 이 두 가지 방법인데, 두 번째는 우리 시에서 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고 여기는 그 학교 부지이기 때문에 교육청에서 학교 시설 사업 그 축출법에 따라서 그 학교 증축 계획을 수립해서 우리 시하고 협의를 하면 됩니다. 아마 그런 절차를 통한다면 이런 문제, 증축의 문제는 지금 그 현재 부지에서는 그렇게 그 마무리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함께 논의하고 해결책을 찾아나가는데 여러분의 참여와 지원이 필요합니다. 공동의 교육 목표를 위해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